정말 이 가격에 full patch full marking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의 정말 혜자스러운 가격에.
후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영희만의 친구, 영희만의 라이벌, K리그 팀 중에 역사가 오래된 바로 그 팀, 한 벌이 아니라 두 벌을 제가 직접 비교를 하면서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하기 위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홈 유니폼은 선수 실착으로 30주년 기념 유니폼은 아마 많은 K리그 팬분들이 구매를 하셨을 겁니다. 왜냐면 너무 착한 가격, 정말 이 가격에 full patch full marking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의 정말 혜자스러운 가격에 발매를 했었기 때문에 기다린 끝에 배송을 많은 분들이 받으셨을 건데 pre-order 기간을 잘못 알고 있어가지고 그것도 놓치고 선수 실착 유니폼도 놓치고 그리고 2차 잔량 물량까지도 제가 놓치는 바람에 왜 이렇게 구하기가 힘들었었는지 지금도 생각하면 힘겨웠다, 힘들었다 밖에 말씀 못 드리는데 그 정도로 힘겹게 힘겹게 제가 중고 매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두 벌의 유니폼을 지금 바로 비교 리뷰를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2020 포항스틸러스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유니폼과 홈 유니폼을 제가 각각 비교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거는 선수 실착입니다. 제가 직접 경매를 통해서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봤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뜯어보겠습니다. 네, 진짜 선수 실착이라고 해서 양말도 새로 들어가 있었고 하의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풀 세팅으로 되어 있어서 뒤에 마킹지 보니까 선수 실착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상태가 <laughs> 너무 안 좋은 상태라 가지고 그 뒤에 보풀도 꽤 많아요. 정말 선수들이 그만큼 실제로 실착을 하고 착용을 하고 경기에 뛰었다는 증거 같은데, 그리고 사이즈도 이 유니폼과 이 유니폼 한 치수 차이가 나는데 잠시 후에 제가 직접 입어보면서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 사실 이거를 구매하려고 홈은 제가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둘 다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2020 포항스틸러스 홈 유니폼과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유니폼을 비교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홈 유니폼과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유니폼을 일일이 제가 하나하나 리뷰하는 것보다는 30주년을 기준으로 해서 홈 유니폼과 어떤 점이 다른지, 전체적인 색상 배색은 포항스틸러스의 홈 유니폼의 상징인 건빨이 모두 들어가 있는데 이 포인트 색상이나 배열이 좀 다르죠. 배색 배열이, 패치 부분의 포인트도 다르고요. 이런 재질도 자세히 보니까 다릅니다. 넥 디자인부터 보면 공통점은 디자인은 동일하다입니다. 브이넥 형태의 카라킷을 채용했고 둘 다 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점은 아무래도 컬러가 다르죠. 홈 유니폼은 깔끔하게 화이트 색상의 카라 키트이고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키트은 블랙 카라에다가 포인트로 화이트와 레드를 적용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차이점은 이 패치류들, 이 엠블럼 그리고 스폰 부분, 팔에 있는 패치까지도 30주년 기념 유니폼에는 모두 골드 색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골드 색상 때문에 더 고급감을 주는 것 같은데, 그런데도 심지어 가격은 착해요. 이 우측 부분은 홈 유니폼에는 튼튼하게 자수 형태로 되어서 부착되어 있습니다. 화이트고요. 30주년에는 고무 재질로 부착되어 있고요. 가운데 홈 유니폼에는 없지만 30주년 기념 유니폼에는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골드고요. 고무 재질은 아니고 마킹지 재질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포항스틸러스 엠블럼도 홈 유니폼에는 자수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원래 포항스틸러스의 엠블럼 컬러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30주년 기념 유니폼에는 고무 재질로 또 골드로 고급스럽게 열부착되어 있는데요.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가운데 스폰도 마찬가지로 홈 유니폼도 마킹지 재질인데 화이트 색상으로, 30주년에는 골드로 마킹지 재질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이 탭이 홈 유니폼에는 그냥 실버 색상으로 해서 탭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뭐 design by 뭐 이런 거 특별히 없고요. 이 디자인한 이 공모를 했기 때문에 저도 참여를 하고 싶었지만 제가 개인적인 시간이 없었던 부분이 있어서 designed by 최태민이라고 이 디자인 하신 분의 성함이 들어가 있고요. 이분도 라이센스 탭이라고 해서 두툼하게 이렇게 골드 색상으로 고급지게 탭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두께나 크기도 다른 것을 비교해서 직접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우측 소매 보시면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패치는 공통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아래에 연고지 패치가 홈 유니폼에는 일반적인 검정 화이트 색상으로, 30주년은 골드로, 재질은 거의 비슷한 고무 재질로 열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30주년은 또 이렇게 목 색상과 포인트로 컬러를 좀 맞춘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홈 유니폼에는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 부분, 요런 거를 아마 넥 디자인과 소매 끝 라인을 비슷하게 디자인을 접목한 것을 잘한 것 같습니다. 좌측 팔은 공통적으로 2020 K리그1 패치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뒤로 돌려서
후나.
자, 이렇게 저는 선수 실착한 홈 유니폼을 심동운 선수 거를 제가 구했는데, 놀라지 마세요. 이 심동운 선수도 2021 시즌은 FC 안양으로 이적을 했고요. 놀라시지 마세요. <laughs> 30주년은 또 제가 일류첸코 선수로 정말 어렵게 구했는데 일류첸코 선수도 포항스틸러스 떠납니다. 자, 이렇게 또 비교를 해드리자면 상단 부분 보면 30주년은 디테일하게 고무 재질로 포항스틸러스가 K리그 5회 우승을 상징하는 별이 5개, 목 뒤 상단에 가장 위에 있고요. 별이 홈 유니폼보다는 살짝 작아요. 좀 더 두툼하고요. 마찬가지로 공통점은 별 5개 안에 우승한 연도가 모두 숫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30주년에는 족보 없는 축구는 가라, We are 포항, This is Steelyard라고 선 라인까지 맞춰가지고 부착되어 있고요. 홈 유니폼에는 별은 좀 크고요. 그리고 크게 그냥 This is Steelyard로만 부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무 재질인데 30주년 기념 유니폼의 고무 재질이 조금 더 도톰하게 부착되어 있는 것을 제가 직접 만져보니까 느껴졌고요. 그리고 번호 부분은 디자인은 같습니다. 이 아스톨의 로고 마크가 숫자 아래쪽에 있는 것까지도 공통적인데 30주년에는 nameset까지 모두 골드로 되어 있고 홈 유니폼에는 화이트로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모두 한글 사용했고 번호 폰트 디자인 모두 공통적인데요. 이 상단 이쪽에 뭔가 처음부터 비워둔 이유가 한 시즌 한 중후반쯤 가면 스폰이 들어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비워놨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경기 수도 많이 줄어들고 이런 변수들이 많아서 스폰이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단은 좀 휑하게 비워져 있고요. 숫자와 이 선수 이름이 아래쪽에, 정말 이렇게 힘겹게 구한 이 포항스틸러스 30주년 기념 유니폼과 선수 실착으로 제가 구매한 이 유니폼을 각각 입어보면서 어떻게 제 몸에 다르게 보이는지 여러분들 함께 확인해 보시죠.
구독!
2020 포항스틸러스 홈 유니폼, 제가 선수 실착했던 그 유니폼을 직접 또 실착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 유니폼은 95 사이즈입니다. 심동훈 선수가 95 사이즈를 실착해서 경기를 뛰었던 것 같고요. 꽉 낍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수핏 딱 달라붙는, 저에게 딱 맞는 총 기장 길이도 그렇게 별로 안 길고요. 엉덩이도 거의 한 반밖에 안 덮는 것 같고, 제가 최근에 유니폼을 100 사이즈를 구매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좀 타이트합니다. 바지도 이렇게 함께 왔고요. 바지도 마찬가지로 95 사이즈, 번호 심동훈 선수의 7번. 자, 양말은 또 이렇게 새 걸로 줬더라고요. 풀세트 선수들이 실착했던 유니폼을 제가 운 좋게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게 돼서 뜻깊고, 2020 시즌 포항스틸러스 홈 유니폼 95 사이즈를 입으면 제 체격에 딱 이렇게 핏이 됩니다. 한 치수 더 큰 100 사이즈의 30주년 기념 유니폼을 입으러 2020 포항스틸러스 스틸야드 30주년 기념 유니폼을 직접 입어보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0 사이즈입니다. 이 홈 유니폼과 확실히 다르죠. 핏이 95 사이즈고 100 사이즈 한 치수 차인데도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팔 길이도 전체 품도 확실히 여유가 있고요. 기장은 더 여유 있어요. 엉덩이 다 덮었어요. 뒷기장만 기준으로 해도 엉덩이 다 덮. 확실히 아우, 이게 정말 착한 가격이었는데 이 가격에 어떻게 이렇게 full patch full marking으로 판매가 되었는지 지금도 신기할 정도고요. 많은 팬분들이 앞으로도 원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조금 더 비싸도 다 구매를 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K리그 전체적으로 유니폼들이 좀 많이 비싼 편이라고도 조금 보여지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판매할 수 있는 유통망이 조금 더 넓어지면 K리그 유니폼들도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갈 것 같고 우리에게도 더 가깝게 더 쉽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K리그 유니폼들도 좀 착한 가격으로 많이 발매를 되었으면 좋겠고요. 2021 시즌은 브랜드가 또 바뀌죠. 그만큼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또 꼼꼼히 2020 시즌만큼 잘 나와주길 바라면서, 특히 제가 이 패치 때문에 꼭 구하려고 했었는데 공교롭게도 홈 유니폼과 30주년 기념 유니폼 모두 구하게 되었고, 제가 마킹을 해서 구매한 선수는 왜 다 떠나는지 오랜만에 비교 리뷰를 해봤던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 후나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유니폼 리뷰도 빠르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나 구독.